성형외과 실장님은 상담을 주로 하고 이사님은 실장들을 관리하는데 병원 지분도 있고 영업도 좀 하는 것 같고 지인 위주로 픽업 서비스를 해주는 것 같았다. 큐티녀는 지인 소개로 와서 픽업해주는 서비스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고 쌍수할 때 픽업 서비스를 받기로 했었다. 쌍수하는 날뿐만 아니라 다른 날에도 이사님은 큐티녀의 집 앞에 데리러 와서 병원에 갔다가 다시 집까지 데려다 주셨다. 이사님이 수차례 픽업을 해주니 큐티녀는 마치 VIP라도 된 기분이었다. 그런데 이 픽업 서비스는 누구에게나 해주는 건 아닌 것 같았다. 이사님은 나이는 꽤 있어 보였는데 똑단발에 말랐고 이미지나 하고 다니는 건 세련돼 보였다. 그리고 반 존대를 하며 본인을 언니라고 했다가 이모라고 했다가 친근하게 지칭했다. 이사님은 누가 봐도 쌍꺼풀 수술을 한 것 같이 보였지만 잘된 케이스라는 걸 알 수 있었다. 목소리는 좀 걸걸한 편이었고 말발은 또 엄청 셌다. 그런데 아무래도 서비스 직종에서 일해서 그런지 말센스가 있고 말을 예쁘게 잘하는 스타일인 것 같았다. 그런데 큐티녀에게 쌍수 현황 확인차 연락이 너무 자주 와서 귀찮기도 했다. 그리고 이사님은 다른 사람 앞에서는 보통 말을 들어주는 역할이거나 좀 조용한 편인데 큐티녀 앞에서는 말이 엄청 많고 또 본인 개인적인 얘기까지 하는 것이었다. 심지어는 큐티녀에게 본인 밑에서 병원 코디네이터를 해볼 생각이 없느냐까지 제안을 했다. 물론 큐티녀는 단박에 거절했다. 쌍수녀가 추측하기로 큐티녀는 평소 리액션과 경청의 여왕이다. 입이 무겁고 과묵한 편이고 본인 얘기를 쉽게 잘 안 하지만 타인과 대화할 때 정말 집중해서 경청해서 듣는 편이라 말문이 터지게 하는 재주가 있다. 평소 성형외과 이사님은 서비스 직종에서 일하면서 주로 남 얘기를 들어주거나 맞춰줘야 했을 텐데 큐티녀가 리액션도 좋고 호응도 좋고 자기 말도 잘 들어주니 큐티녀를 아무래도 마음에 들어하는 거 아닌가 싶다. 그래서 픽업 서비스도 자주 해주고 연락도 자주 오는 것이 아닌가 짐작이 된다. 큐티녀에게 부담스럽지 않냐고 물어보니 그냥 좀 귀찮긴 하지만 괜찮다고 했다. 쌍수녀가 생각하기로도 적어도 AS 기간 동안은 관계를 잘 유지해두는 것도 좋은 것 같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